음. 여기서 나중에 그럼 그거 한번 제창합시다. 십이월 십일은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지 이십오 주년이 되는 뜻깊은 날입니다. 김대중 전 대통령의 민주주의와 평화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본 의원은 이동환 고양시장에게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합니다. 첫째, 김대중 전 대통령 일산 사저를 시민에게 즉각 개방하라. 개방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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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째, 예산 이후로 미루지 말고 해외 방문 예산을 조정해 즉시 개방하라. 개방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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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째, 무슨 이유로 김대중 전 대통령의 역사를 지우려는지 답하라. 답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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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째, 올바른 판단으로 양심을 보여라. 보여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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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째, 고양시는 상징 건축물 지정 취지를 훼손하지 마라. 훼손하지 마라! 훼손하지 마라! 훼손하지 마라! 김대중 전 대통령 일산 사저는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 청와대 입성 전까지 머물렀던 공간으로 평화공정과 남북관계를 위해 정책을 설계했던 상징적인 장소입니다. 고양시는 이러한 역사적 가치에 따라 천구백이십 년 사저를 매입한 뒤 리모델링을 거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육일오 남북 정상회담 이십일 주년에 맞춰 김대중 전 대통령 사저기념관을 평화, 인권, 민주주의 교육장으로 개관하였습니다. 또한 백마 화사랑, 권율장군 동상, 행주대첩 부조와 함께 고양시 상징 건축물로 지정하여 시민과 함께하는 문화교육 공간으로 활용할 뜻을 밝혔습니다. 하지만 민선 팔 기 이동환 시장이 당선된 후 고양시는 기념관 운영에 필요한 예산 구천만 원을 전액 삭감했고 기념관 관리자와 문화해설사의 재계약도 중단되었습니다. 그 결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사실상 기념관은 무기한 폐쇄 상태가 되었습니다. 시장의 임기는 사 년에 불과하지만 고양시정은 정치적 정파와 이념을 넘어 역사의 흐름을 이어가야 합니다.
고양시는 주차 소음 문제와 함께 이 년 거주 이력의 한계를 폐쇄 이유로 들었으나 정파적 이유로 민주주의의 상징을 훼손하는 것은 아닌지 시민의 의구심이 커지고 있습니다. 김대중 전 대통령 노벨 평화상 이십오 주년을 맞아 본 의원은 이동환 고양시장께 다음과 같이 재차 요구합니다. 김대중 전 대통령 사저를 시민에게 즉각 개방하라. 개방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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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산을 이유로 역사 지우기에 앞장서지 말라.
앞장서지 말라! 앞장서지 말라! 앞장서지 말라!
평화와 민주주의 가치를 훼손하지 말라.
훼손하지 말라! 훼손하지 말라! 훼손하지 말라!
김대중 전 대통령이 일산에서 남긴 발자취는 고양시 역사이며 대한민국 민주주의 자산입니다. 이동환 고양시장은 역사 앞에 책임 있는 행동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구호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. 김대중 전 대통령 사저를 시민에게 즉각 개방하라!
개방하라! 개방하라! 개방하라!
이거 드릴까요?